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가 오늘부터 제2홈구장인 울산 문수야구장에서 3연전을 펼칩니다. 경기가 한창 진행 중인 문수야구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정인곤 기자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롯데자이언츠의 울산 홈경기가 열리고 있는 울산 문수야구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경기장에는 경기장을 가득 메운 울산 갈매기들의 함성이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7회 현재 울산과 두산 양팀은 0대 0으로 팽팽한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 1시간 전부터 이곳 문수야구장에는 롯데 경기를 보기 위해 야구장을 찾은 팬들의 행렬이 시작됐습니다. 손에는 우산이 들려있거나 우비를 준비해온 팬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궂은 날씨지만 1년에 6번밖에 없는 롯데의 울산 경기를 놓치고 싶지 않은 팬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롯데는 박세웅을 선발 투수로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올 시즌 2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롯데의 토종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는 박세웅은 울산 팬들 앞에서 위력투를 과시했습니다. 양팀 투수들의 팽팽한 투수전이 이어지면서 경기 중반이 넘은 현재까지 경기는 0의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롯데는 팬들의 큰 기대감을 불러올 수 있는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5월에는 약 15년 만에 9연승을 기록했고 연승 행진에 힘입어 10년 만에 리그 단독 선두에도 올랐습니다. 올 시즌 중반까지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롯데는 이번 3연전 이후 오는 9월 5일 한 번 더 울산을 찾아 새 경기를 펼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울산 문수야구장에서 MBC 뉴스 정희곤입니다.